안녕하세요. 실시간 켰어요. 한비님 안녕하세요. 모두 안녕하세요. 어, 효유님 제가 안 부른 게 아니라 모두라고 했잖아요. 아니, 효유님 저를 욕하는 건 괜찮은데 제 시청자를 욕하지 마세요. 효유님 자꾸 저 안 하게 하시면 벌 받으실 거예요. 효유님 경우는 효유님이 무시한 겁니다. 지금이라도 사과하시면 받아들일게요. 효유야, 너 서울초등학교 5학년 304반이지? 효유야, 아니 박효유 참나, 너 나랑 같은 반이잖아. 왜 거짓말쳐. 어이없네. 저격하고 학교에 다 까발릴게. 아니 효유야, 내가 보기엔 너는 진심이 아니라 그냥 저격 보낸 거랑 학교에 매장되기 싫어서 사귀는 것 같아. 안 받을게. 아, 죄송해요. 편집 너무 귀찮아. 제가 다음엔 10분 모버실로 할게요. 한 달 걸릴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 죄송해요. 그 좀 내려두세요. 한 2주? 아무튼 기다리삼 빠잉.